깔아줄 테니까 너네가 이제 자, 여기 이렇게 놓고, 아, 골고루 하나씩 놓으세요.
이게 내 거. 음, 여기?
음, 여기다가 어, 고기쯤에다가 밥은 할머니가 깔아주고. 자,
다 올렸어요.
하나씩 하나씩 단무지, 우엉, 계란. 그래서 오뎅은 네 개 정도 넣어주세요. 예쁘게 해주고 싶어요?
응.
김밥 해가지고 서프라이즈 할 거예요?
아, 응.
오, 알았어?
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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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거야 .
이제 손 씻으세요.
엠.
한 산 앞에 네 개씩. 많다.
헐.
오, 이거 세 번은 없네.
총 합쳐 여덟 개입니다.
후라이팬을 달궈 놓고 넣고 굴려주세요. 애들이 쌀 때는 아무래도 좀 헐겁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
이 자리가 내 걸로 하겠습니다.
후라이팬에다 이렇게 뜨겁게 한번 굴려주세요.
어디로? 야, 나누세요.
그러면은 뗀뗀한 김밥이 되거든요.
십 분 있다가.
보세요. 탱탱해졌죠. 음. 먼저 온 사람이 썰어주겠습니다. 네 개씩 쌌으니까 네 개를 자르겠습니다.
택시 너무 좋아요. 네.
할머니가 참기름을 발라줄게요.
딱 넣어볼게요.
김밥이 안 달라붙거든요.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잘라주세요.
갑니다.
자, 톱질하듯이 잘라주세요. 아우, 이뻐라.
아빠
<laughs> 아이고, 이쁘네. 어, 위험해요. 이렇게 좀 멀리 잡으세요. 잘라는 게 더 잘 보이나 보다. 톱질하듯이 쓱싹쓱싹 걸치.
자,
음, 톱질하듯이. 자, 아, <laughs> 모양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네. 자, 와, 됐어요. 자, 어, 또 이렇게 놔두고 접시에 일단 담으세요.
이렇게 다 엄마 줄 거야.
어떻게 담을 거예요? 접시에? 완전히 꼬마 김밥이 됐어요. 아유, 예쁘게도 잘 담네. 위에는 안 뜨거워요. 자, 톱질하듯이 쓱싹 쓱싹. 누르면 안 되고 톱질하듯이. 됐죠? 이런 식으로 하세요. 해보세요. 자, 여기도 살살 톱질하듯이. 됐죠? 톱질하듯이. 어이구, 하라네. 누르면은 튀어나와요. 속에 거. 톱질하듯이 살살 왔다 갔다만 하면 돼요. 자, 성질이 급하면은 안 돼요. 뭐든지. 급한 마음을 접어내리고, 이제 쓱싹 쓱싹. 오, 이제 성공. 와, 성공. 쓱싹 쓱싹. 오케이. 우와, 혼자 했어요, 이거는. 쓱싹 쓱싹 쓱싹. 우와, 잘하네. 와, 손 안 다치게.
어이구, 잘하네. 옳지. 옳지. 쓱싹 톱질하자. 쓱싹 쓱싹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요. 자, 우와, 잘하고 있네. 음? 뭐, 뭐, 최연소 셰프가 나타나셨네. 누구 주려고?
음,
음, 엄마.
너 여섯 개만 줘라. 넌 아빠 줘야 돼.
하리가 만든 거.
내가 엄마한테 줄 거야.
손주들이 만들었어요. 자랑해서 엄마한테 칭찬받고 싶었는데, 그지? 뭐 다 엄마 줘. 엄마가 칭찬해주면 되지. 자, 가지고 가세요. 구독과 좋아요 사랑의 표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꽃길만 걸으세요. 네, 너무 <laughs> 감사드려요.